여러분의 구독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챙겨보는 SilverTV 닥터 노복입니다. 노인복지. 여러분의 귀한 구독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혹시 최근 케이비에스의 정치합시다라는 프로그램 보셨습니까? 정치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보셨으리라 생각되는데요. 본인들이 과거 전형적 태도에서 최근에는 다소 유연해진 두 사람, 홍준표 씨와 유시민 씨가 각각 보수와 진보를 대표해서 최근에 한 테이블에서 자주 정치 토론을 하면서 우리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있죠. 뭐 결론도 안 나는 보나마나 뻔한 시간 보내기 정치 토론이긴 하지만 그나마 최악의 저질인 대한민국의 정치 운동장에서 좀 나은 두 사람의 대화 놀이는 귀 기울이는 것이 전혀 시간 낭비만은 아니어서 저 역시 가끔 두 분의 만남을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용을 떠나서 그렇게 웃는 낯으로 상대방에게 날선 단어를 던지는 그나마 좀 세련되게 정치적 견해를 나누는 형식은 이 박수를 받아서 마땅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가 더욱 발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지난 삼십여 년간 변함없이 최악 저질인 우리나라의 정치라고 생각하는 제게는 딱 거기까지인 거죠. 아, 지난번 정치합시다에서 두 분이 나눈 대화 중에서 재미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제게는 좀 흥미로웠는데요. 좌파는 평등을, 우파는 자유를 중시한다는 홍준표 씨의 발언이었습니다. 사회복지 이념을 강의할 때도 곧잘 제가 비유하던 그런 표현인데요. 각각 너무나도 중요한 이념이긴 하지만 그 속성상 함께하기 매우 힘든 것이라고, 이 평등을 위해서는 자유를 어느 정도 제한하는 것이고 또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평등의 정도를 다소 완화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설명하곤 했었죠. 이, 하지만 이들이 잘 어울릴 수 있는 한 사회의 황금률을 찾아낸다면 더 이상 완벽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 이 둘에 대한 국민들의 눈높이를 맞추는 것이 우리나라 정치인들의 임무이자 책임이겠죠.
그렇다면 우리 사회의 어르신들의 정치적 견해는 과연 어떤 자유를 쫓고 있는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우리 사회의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정치적 성향은 대부분이 보수 우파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를 설명하는 몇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에이지 이펙트라 해서 사람은 나이를 먹어갈수록 보다 안정과 유지를 추구하는 보수적 경향을 띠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cohort effect라 해서 출생 시점을 기준으로 각 세대가 겪는 어떤 사회적 환경이나 역사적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이를테면 이천십구 년에 육십오 세이신 분들의 정치적 성향과 천구백구십구 년에 육십오 세가 되셨던 분들의 정치적 색깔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견해입니다. 또 다른 이론 중 하나는 세대 갈등은 사회 변동의 속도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급속한 사회 변동은 생애와 세대를 통해 분배된 기회나 자원의 차이를 크게 할 수 있고, 또 그러한 급격한 변동을 겪는 사회일수록 세대 간의 역사적, 문화적 경험의 차이는 크게 나타나며 새로운 세대가 출현하기까지의 시간도 매우 짧아져서 세대 갈등은 매우 극심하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 결과 각 세대가 갖는 고유한 정치 경험은 집단 의식으로 표출이 돼서 정치적 갈등으로 이행될 수밖에 없다는 것으로 정리됩니다. 우리나라처럼 지난 사오십여 년간 역동적인 변화가 우리 사회를 지배해온 국가의 경우 세대 간의 갈등이 어렵지 않게 표면화된다는 사실을 보면 나름 설득력 있는 이론임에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에이알피라는 미국 은퇴자 협회를 중심으로 하는 미국, 일본 고령층의 정치 세력화 및 기타 서구의 예를 보면 연장자들이 나이를 들어갈수록 다소 보수적인 색깔을 띠는 것은 우리나라만의 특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들의 경우 연장자들 스스로가 훨씬 다양한 형태의 정치 세력화로 사회화돼서 사회적 약자인 노인 스스로의 정치적 요구들을 관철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우리 사회의 보수성과 다릅니다. 맹목적이고 지향점 없는 갈등만을 야기하는 우리나라의 경우와는 분명히 다른 점이 있고, 우리 사회는 반드시 저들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한층 정치사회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최근 오십, 육십 대의 유튜브 이용 시간의 폭발적 증가와 그 밖의 다양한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중장년 및 노년층의 사회 정치적 참여는 그간 미디어 이용 환경에서 소외되어 온 대한민국 노년층의 정치적 역동성을 보다 극대화할 수 있는 긍정적인 사회 변화임이 틀림없습니다.
온라인 정치 참여 및 정보 공유를 통해서 보다 다양한 의견들을 교환하고 또 논리적인 자세로 정치에 접근해서 특정 정파에 제한되지 않고 노인 인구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스스로의 사회적 이익을 위해서 정치적 판단을 해서 노년층의 정치 사회적 자유권을 획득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자유수호적 보수 색깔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을 챙기는 SilverTV, 오늘은 정치티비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언제나 환영합니다.